나와가지고 그동안 쌓아놨던 음식들을 다 먹었어. 여기서 임계에서 갈 때 딱 그 일이 일어납니다. 극한의 상황을 경험하죠. 이게 뭐냐? 비축식량을 다 먹은 거야. 겨울이 끝나기 전에 그걸 다 먹어버렸네. 먹어버린 순간이 계수인 거죠. <laughs> 남의 집에 가서 <laughs> 남은 거 없냐고 해야 되는 상황이 온 거죠. 겨울 들어갈 때의 마음과 나올 때의 마음이 달라. 들어갈 때는 내가 살아야겠는데 나올 때는 어떻게 혼자 살아, 같이 살아야지 하는 마음으로 바뀐 거죠. 이제 비유를 그렇게 든 거니까. 그래서 얘는 같이 합니다. 얘는 물론 이제 자기 걸 다 먹었다 뭐 이거는 좀 빼고 생각을 하시면은 얘는 같이 하려는 마음이 없습니다. 근데 얘는 같이 합니다. 겨울을 이겨내는 방법이 혼자 이겨내려는 거죠. 얘는 겨울을 이겨내려면은 같이 하려는 마음이 나와야 된다 이거죠. 여기에서 우열관계로 나눠보면은 임수에서 가장 중요한 것들을 계수가 뽑아간다라고 볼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렸죠. 갑에서 을로 전환될 때는 눈치 좀 있어라. 가만히 있으면 중간이나 같이 하는 우열관계가 존재한다. 그리고 병에서 계로 갈 때는 그 푼수같이 그런 짓 하지 마라. 되는 일만 해라. 라는 식의 우열관계가 조-, 존재한다. 얘는 네가 아는 거 다 필요 없다. 정확한 것만 가져와. 라는 우열관계가 존재한다. 여기서 여기의 우열관계는 요거죠. 규칙인데 안내하는 거죠. 네가 만든 규칙 아무도 몰라. 내가 그걸 설명을 제대로 할 수 있어. 라는 우열관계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말이 좀 늘어나는 경향이 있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계수는 기본적으로 친절합니다. 그래서 근데 이거를 일간에 비유해서 보면 안 됩니다. 일간, 월간에 비유해서 보면 안 되고 오히려 이거를 월지, 지장간, 본기로 봐야 되는, 그러니까 뭐냐면 자축월이야. 자축월이라는 뜻이죠. 음. 제가 말씀드린 거는 기물적 속성을 포함한 기에 대한 설명, 설명이기 때문에 어, 일단은 들어보시면 압니다. 일단 다 들어보시고 그것을 천간으로 혹은 일간, 월간으로 조합할 때 한 문장만 들어가면은 뭔가 딱 맞춰지는 느낌이 좀 드실 것 같은데 지금은 좀 혼란스러우니까 지금은 그렇게 말씀을 안 드릴. 하여간 조와 습에 그것이 존재한다. 조는 간단하게 이성적, 습은 간단하게 감성적. 여기서는 치밀한 계산, 한 사람 늘면 얼마나 더 먹을까, 그런 치밀한 계산을 해서 사람을 내보냈다면 여기서는 그와 정반대죠. 사람 늘어나면 먹을 것도 생겨. 걱정하지 마. 괜찮아, 괜찮아. 이런 식으로 감성. 그냥 막연해, 막연해. 감성적으로 그냥 사람 와서 반가운 굉장히 감성적인 영역으로 가자. 그리고 이게 좀 측은한 마음이 좀 여기 많이 내표되어 있습니다.
겨울이라서, 습해서. 그러니까 이제 한습의 영역을 나중에 설명드릴 텐데, 이 한습의 영역은 어, 춥고 배고프고 힘든 사람들, 희망이 없는 사람들, 뭐 그런 사람들의 영역입니다. 종교나 보육시설 뭐 이런 거라고 볼 수 있죠. 복지 뭐, 뭐, 뭐 그런 게 많습니다. 그리고 요게 다소 좀 그런 게 있습니다. 시스템적이거나 플랫폼적인 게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요즘에 많이 그런 식으로 나오는데, 어, 무엇에 기반이 된다라는 거죠. 그럼 무엇을 활용할 수 있는 어, 밑바탕이 되어준다라는 개념도 존재해서, 계수를 잘 쓰시는 분들 중에 아이티에서 뭐, 야, 아이티에서 뭐 그런 거. 근데 그것도 시스템 설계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시스템이나 뭐 유아이 설계하거나 뭐 이런 분들이 많다. 어, 여기서 훨씬 고급이라는 뜻이죠. 여기보다 훨씬 고급이라는 뜻이죠. 아, 지금까지 이거를 다 밑에다 놓고 했나? 신금, 경금 말씀드릴 때 요 임계수에 대해서 너무 많이 말씀을 드려가지고 어, 말씀드렸죠. 요거는 이제 기임, 기임이라 해서 탁수가 된다는 거는 그때그때 말이 바뀐다 라는 의미가 된다. 그래서 좋지 못하다. 그리고 반대로 계수가 기토를 보면은 뭔가 새로운 걸 이제 뽑아낼 수 있는 어떤 그 기질이 있는 그 존재가 여기 와서 이렇게 무토를 봐버린다. 계수가 무토가 들어왔다라는 거는 뻔한 소리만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인 도움이 안 돼. 해도 그만 안 해도 되는 그, 안 해도 그만인 <laughs> 그런 말이 된다 이거죠. 그 지혜가 있지가 않다. 이것도 진리가 아니다. 편파적으로 그때그때 말이 바뀌는 것이다. 다만 어, 경신금 말씀드릴 때처럼 여기에 들어가는 임수는 괜찮다. 왜냐? 경금이, 경금이 주가 돼서 그 도구로 쓰고 있는 임수이기 때문에 다소 말이 바뀌어도 경금에 대한 신뢰 때문에 그 말이 바뀌는 것이 오히려 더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여기서는 무토에서 이 변증법적으로 정반합으로 이렇게 전환이 된다. 요 과정이 뭐냐면 여기서 정에서 반이 나오는 거죠. 왜 반이 나오냐? 생각을 해보니까 다른 점이 나오는 거죠. 여기서는 행동을 해보니까 다른 점이 나온 거고, 해보니까 우리가 알던 것과 다른 점이 발견되더라가 존재했다면 그것과 비슷한 논리로 여기에서 무에서 기로 변할 때는 생각을 해보니까 다른 그 생, 그 진리가 포함하지 않는 어떤 세부 항목이 또 발견되더라. 그거 어떡할 거냐 라는 생각이 나온 거죠. 그래서 임수는 항상 무토를 기반으로 해야 하고 계수는 항상 기토를 향해야 한다. 그래야 온전히 그 힘이 제대로 나오는 것일 뿐, 나오게 된다. 계수가 무토를 보게 되면 뻔한 소리가 나와서 특별함이 없죠. 그리고 임수가 기토가 있으면은 특별해지려고 하는 거야, 사실 이것도. 그래서 말이 그때그때 바뀐다. 그래서 무는 무에서 이제 임수는 무토 기반, 계수는 기토를 향해야 된다. 어, 이렇게 말씀드리고, 신금이 생해서 임수, 이거를 이전 시간엔 도세라고 말씀드렸죠. 길을 내다, 규칙을 만들다, 규칙을 만들다고, 요게 이제 정화가 들어가면은 정화는 신금의 체를, 체가 되죠. 그래서 신금이 정확한 규칙을 만들 수 있는 정보를 만들 수 있는 어, 그런 구분점을 제공해 주는 거고, 그 정확한 정보가 될 수 있는 거대한 정보의 양은 또 여기서 존재하고, 그래서 만들어진 규칙이 실질적으로 사람, 그 규칙을 실질적으로 사람이 쓸 수 있는지 없는지는 이 갑목의 유무에서 드러납니다. 이 갑목이 있으면은 그 임수를 쓸 수 있는 사람, 그 사람까지 고려된 것이다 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이제 수생목이라고 하는데, 이 수생목은 그다지 뭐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얘는 목을 생하는 존재가 아닙니다. 얘는 스스로 완성되는 존재, 존재이기 때문에 목을 생하는 게 그다지 뭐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서 이 목은 내가 계속 유지되기 위한 어떤 보조제입니다. 왜냐? 사람이 안 쓰면 난 사라지거든. 규칙이, 사람들이 쓰지 않는 규칙은 잊혀집니다. 사람들이 뭐, 뭐 이론, 뭐 이런 것들은 다 마찬가지. 그래서 얘의 도구이기도 합니다. 갑목이. 음, 이런 관계가 된다. 여기서 이 계수는 정반대죠. 얘에서 좋은 점을 다 빼옵니다. 여기서 규칙이나 이론, 법 이런 데서 정말 그걸 이제 사람들한테 적용시킬 때 이게 뭐냐면, 여기서 길을 만들면은 그 길이 있는지 아무도 몰라. 그 길에 안 다녀. 여기다가 표지판 하나 다는 게 이게 계수입니다. 실질적으로 사람이 도움이 되는 수생목은 계수인 거죠. 임수는 수생목 하는 존재 아닙니다. 임수는, 임수의 수생목은 금지입니다. 금지. 하지 마. 바다에 나가지 마. 뭐 이런 얘기 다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 집중적으로 을목을 때려잡죠.
을목을, 이 굉장히 무서운 수생목입니다. 이게 그렇게 존재하게 됩니다. 그래서 계갑으로 사람들에게 이제 필요한 것을 직접적으로 해주는 음, 그런 게 되는 거죠. 안내, 부양, 보호. 엄마 같은 존재입니다. 진짜. 엄마 같은 존재다. 이거 수생목에서 말씀드렸죠. 아, 이거 목생화에서 말씀드렸죠. 여기서의 이 신금은 음, 여기서 이렇게 하는 거는 이제 특수한 어떤 상황, 이거 다 기토에 기반된 거기 때문에 특수한 어떤 상황에서 어떤 빼어남을 빼어나는, 빼어남을 뽑아내는 요소로서 존재하게 되죠. 그리고 요거는 말씀을 안 드렸는데 한습에서의 병화는 희망이 됩니다. 희망. 병기된 어, 막연한 희망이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임계수 다 말씀드린 것 같으니, 수생목은 뭐 그다지 뭐 이렇게 까다롭지 않습니다. 그냥 뭘 준비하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수생목 모두가 준비하다입니다. 준비하다 혹은 배우다 라고 볼 수 있죠. 이것도 이제 쓰이는, 어, 쓰이는 곳에서의 구분으로 이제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리면 이제 나중에 한난조습 때 뭘 할지 모르겠는데, 여기서는 임수는 가르치는 존재가 아닙니다. 가르치긴 하죠. 때려서도 배우는 게 있으니까, 맞아서도 <laughs> 배우는 게 있으니까 때리는 존재입니다. 거의 무자비합니다. 법률을 적용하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임수가 생존하기 위한 방법입니다. 임수의 생존법입니다. 갑목을 위하는 것이. 인의예지라고 라이브에서 말씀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이게 의가 임수죠. 인이 갑목입니다. 그래서 의가 인을 향한다는 것은 어, 스스로의 생존을 확보하는 일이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게 그거죠. 법이 있는데 사람들 상식하고 다르면 그 법이 없어집니다. 당연하게. 법이 무용지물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임수가 갑목을 생한다는 것은 임수의 생존법입니다. 오히려. 수가 주가 됩니다. 절대 목을 위한 게 아닙니다. 이건. 계수가 갑목을 준비한다. 이건 배우다. 이건 모든 것입니다. 필요한 모든 것입니다. 인의 행, 인의 실천이라고 하죠. 인의 실천. 이거는 말 그대로 어, 혼신을 다해 사람을 돕는 거죠. 수생목이라고 얘기하는 것이 이것입니다. 대부분. 진짜 배우고, 어, 그리고 이게 인성교육도 들어가죠. 인성교육. 철학이나 보육을 뭐 이런 것도 되고, 종교도 여기다 포함되며 굉장히 많은 것들이 이게 아까 그 뭐 시스템 설계 같은 것도 여기에 약간 포함된다고 말씀드렸고, 요게 수생목입니다. 요거는 목을 위한 게 맞습니다. 목이 주인공입니다. 여기는 임수가 주인공입니다. 내가 살아남으려고 이걸 신경 쓰는 겁니다. 근데 얘는 내가 없어지도록 이걸 생합니다. 굉장히 다르죠. 갑은 그런 식으로 이제 받는 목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갑목은. 을목은 혼나는 목이다. 음. 을, 임 이게 되면은 이건 혼나는 겁니다. 혼난다. 이게 혼난답니다. 신금으로 을목을 치는 거는 혼나는 게 아니라 배제당하는 겁니다. 이거는 규칙을 적용받다. 탈세를 했어. 탈세를 했어. 탈세를 했으면은 감옥 가는 겁니다. 이거. 맞아서 배우는 거죠. 대가를 치른다. <laughs> 요거 의외로 폐가 많이 납니다. 수생목인데 왜 그러냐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가차 없습니다. 여기서 일어난 일이죠. 여기서. 여기서 일어난 일입니다. 여기서 을목이 기토를 봤어. 그러면은 편법, 뭐 불법 뭐 이런 거 넘나들면서 온갖 사익을 다 추구합니다. 이걸로 이제 때리는 겁니다. 하지 마. 딱 때리는 거죠. 하지 마. 여기서 때려가지고 을목이 이 이상 진전을 못하게 합니다. 을목이 여기서 이제 못 나가게 하는, 하는 존재가 요 임수인 거죠. 철저히 부정적인 영향, 역할을 합니다. 대부분이 법률이 적용되는 방식입니다. 그린벨트 이겁니다. 그린벨트가 이겁니다. 뭐 산에다 호텔 하나 짓고 싶어. 근데 그린벨트야. 하지 마. 이게 이겁니다. 법률의 제한을 받는 거죠. 요거는 무엇을 위한 것이냐? 요거는 경금을 위한 것입니다. 수생목인데 경금을 위한다는 게 좀 아이러니하지만 이건 이제 대세를 파악하셨으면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을, 이거는 뭐냐? 요거는 현실적인 지원입니다. 내일 일할 때 필요한 것. 당장 내일 일할 때 필요한 것 보충받는다.
여기서는 정보나 인프라 지원 이런 게 되죠. 위에서 요것과 굉장히 비슷한데 굉장히 상대적인 게 뭐냐면 여기는 인성교육 뭐 이런 걸로 한다면 여기는 직업교육을 합니다. 자, 실무죠, 실무. 여기 이제 현업에 들어가서 바로 해야 되는 거. 내일 아침에 누구 만났을 때 해야 되는 얘기, 그런 얘기를 준비를 하는 거죠. 현실적인 지원을 받는다. 이것도 수생목입니다. 이것도, 요건 을목을 위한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수를 위한 거, 요거는 수를 위한 거. 수가 주인공이 된다. 요렇게 하면은 갑목이 주인공이 된다. 요렇게 하면은 경금이 주인공이 된다. 요렇게 하면은 을목이 주인공이 되는데, 이 을목은 왜 을목이 주인공이 될 거냐면 이게 발생을 하기 때문에 발생을 한다. 발생이라는 거는 그거죠. 음, 을병한다. 그래서 사실은 이거는 발생을 지원한다. 발생, 을병한다. 그래서 이건 결과적으로 화를, 병화를 위한 게 됩니다. 근데 그렇게 얘기하면은 안 돼. 너무 포괄적이야. 그래서 어, 을목의 체를 갖추는, 을목이 자기 자신을 갖추는데 필요한 것이 계수다. 임수는 이 생각이 달라. <laughs> 임수는 생각이 달라.